에디킴, 미스틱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 는 싱어송라이터 에디킴, 본명 김정환 이십팔, 이 오는 시월 십일일 미니 새집 마일스 어파트, 마일즈 어파트로 컴백한다고 이십팔일 소속사 미스틱 엔터테인먼트가 밝혔다. 앨범에는 떠나간 것들을 노래한 여섯 곡이 담겼다. 주로 달콤한 사랑의 설렘을 읊은 에디킴이 이별을 테마로 작업하기는 이번이 처음이다. 미스틱은 우리 나이로 이십구 세인 에디킴이 이십 대에 내는 마지막 앨범이라며 진지하고 솔직한 이야기를 통해 한층 무르익은 감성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소개했다. 에디킴은 엠넷 슈퍼스타 케이사에 출연해 주목받은 뒤 윤종신 이 있는 미스틱에 둥지를 틀고 이천십사 년 일월 데뷔했다. 이후 너 사용법, 팔당댐, 내 입술 따뜻한 커피처럼, 풍팡대, 드라마 오 에스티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이쁘다니까, 긴 밤이 오면 등의 노래로 주목받았다. 앨범 형태 신보는 이천십오 년 일월 싱싱싱, 싱싱싱 이후 삼 년 구 개월 만이다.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팔일 아홉 시 사십칠 분 송고.